가장 안정적인 직장으로 불리던 공무원. 그러나 올해 구급 국가 공무원 공채 시험의 경쟁률은 삼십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청년들은 왜 등을 돌렸을까요? 최근 인사혁신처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국가직 구급 공무원 공채 시험의 평균 경쟁률은 약 이십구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경쟁률인 구십삼 대 일과 비교해보면 대폭 줄어든 수치죠. 연도별 경쟁률을 살펴보면 이천십삼 년 칠십사 대 일, 이천십오 년 오십일 대 일, 이천십칠 년 사십육 대 일, 이천십구 년 삼십구 대 일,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십칠 대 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같은 현상에 대해 인사혁신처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원자 수가 줄어든 영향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나 MZ세대 공무원 준비생들의 입장은 다릅니다.
Nope.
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시생 청년들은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과 연금 등 공무원 메리트가 사라지면서 나타난 결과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. 이들은 경쟁률 하락 원인으로 낮은 연봉을 꼽았습니다. 인사혁신처가 밝힌 올해 구급 신입 공채 공무원의 월급은 백육십팔만 육천오백 원입니다. 여기에 직급보조비 약 십오만 원 등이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되는데요. 추가 수당을 제외하고 법정 근로시간만 계산하면 월급은 세전 기준 백구십팔만 천오백 원입니다. 최저임금으로 한 달간 주휴시간을 포함한 법정 근로시간을 일했을 때 받는 세전월급과 비슷한 수준이죠. 지난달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무원 절대 하지 마세요라는 제목의 글을 올린 작성자 A씨는 자신을 현직 공무원이라고 밝히며 실수령액은 백칠십만 원 아래이고 업무량은 끝이 없는 데다 주말도 없다.
Nope.
민원인에게 하루에 한 번 욕을 먹는 건 기본이고 국가직은 초근 할당량이 정해져 있어 야근을 해도 돈을 못 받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공무원의 급여는 낮지만 미래에 대한 안정감, 바로 든든한 공무원 연금이 가장 큰 강점이죠. 수령액이 국민연금보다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공무원 연금 기금이 고갈될 위기에 빠지자 지난 이천십육 년 공무원 연금법이 개정됐습니다. 연금 부담률은 개정 전 기준소득월액의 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구 퍼센트로 올랐으며 연금 지급률은 재직 일 년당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오 년 일 점 칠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난해 십일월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사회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년들이 가장 근무하고 싶어하는 직장은 대기업이었는데요. 다음으로 공기업, 국가기관이 뒤를 이었습니다. 이천육 년부터 줄곧 선호직장 일 위였던 공무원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한 전문가는 개방된 문화를 추구하는 엠지세대에게 경직된 공무원 사회의 문화가 거부감을 키울 수 있을 것이라며 엠지세대의 공직에 대한 가치관이 변하고 있지만 조직이 이를 잘 따라가지 못하는 분위기라고 분석했습니다.